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상 랩퍼터가 기술력은 제일 좋거든요. 제로토크 퍼터에서 또 오랫동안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한번 믿고 정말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런데도 되게 비싸요, 랩퍼터는. 제가 제로토크 퍼터를 많이 구입을 했잖아요. 일단 힐 샤프트는 PXG밖에 없어요. 그래서 PXG하고 랩퍼터하고 어떤 차이가 나는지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PSG 앨런 퍼터도 제로토크가 맞는 게, 자, 보시면은, 자, 그대로 손으로 놔둘게요. 그러면 이제 목표 방향 쪽으로 위로 보고 있어도 방향 쪽으로 가죠. 앨런 퍼터도 제로토크고요. 랩퍼터 OZ1i HS도 위에 보고 있고 살짝 놔두면은 전면으로 돌아가는 걸 보이죠? 두 개 다 제로토크는 맞아요. 그리고 일단 힐 샤프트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PSG, 제가 산 거는 PSG 밖에 없어서 일단 놔뒀을 때는 라이각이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